안녕하세요. 키덜튼튼 키덜튼 자라자라 장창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이제 그려볼 캐리커처는 김종국이 형님 한번 내가 시원하게 그려볼게요. 종국이 형님의 이제 특징은 눈이 좀 작다. 근데 이제 캐리커처를 할 때 제일 먼저 봐야 될 거는 얼굴형이에요. 얼굴형인데 이제 종국이 형님의 얼굴형은 장두, 장두의 네모난 장두. 음. 근데 조금 이제 남자답고 남자다운 사람이 또 운동을 또 많이 하면은 그 장두형 얼굴이 좀 많어. 장두형 얼굴이라는 게, 네모난 장두형 얼굴이라는 게 약간 이제 각인데, 이제 턱이 좀 길고 이렇게 네모네. 그러니까 뭐 장두형, 뭐 단두형, 뭐 동그라미형, 세모형, 이거는 턱의 모양에서 결정된다. 이 부분은 제가 또 나중에 한번 정리해서 어, 설명을 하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지금은 이제 빠르게 종국이 형님을 그리는 시간은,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얼굴형인데, 이제 눈, 코, 입을 가운데 쭉 이렇게 모여 놓고 여기서부터 광대를 때려주는 거야. 광대 때려 장두니까 여기에서 조금 크게 크게 내려가도 괜찮아. 그 턱 이렇게. 이제 또 그 또 한 가지 얘기 드리자면 관, 관, 관상학적으로 이제 턱이 이렇게 크고 두꺼운 사람이 말년이 좋아. 그래서 보면은 원래 이제 종국이 형님도 터보라는 그룹으로 시작했지만은 현재 지금은 이제 뭐 같이 거쳐갔던 그 멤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아는데, 보면은 이제 뭐 종, 종국이 형님만 뭐 살아남고 오히려 더 터보 때보다도 더 큰 인기를 얻- 얻고 더 조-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몸도 좋아지시고 나이가 들수록 몸도 더 커지고. 예. 그리고 예, 잠시 그 사고가 있었어요. 이제 요즘 장마철이다, 장마철이다 보니까 이게 막 번개도 치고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좀 작은 아파트에서 서식하고 있는데 번개가 치는 동시에 이 카메라가 떨어지는 바람에 촬영이 이제 자연재해로 중단이 되었고, 다시 이어서 마저 그려볼게요. 김종국이 형님. 이렇게 해서 이제 귀까지 때리고 눈썹은 뭐 진하진 않아. 그럴 때는 빗금 한 세 개, 하나, 두 개, 세 개, 세 개 정도만 그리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머리도 동그랗게, 이게 상고머리라고 하죠. 예. 상고머리가 좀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. 예. 이렇게 해서 김종국이 형님을, 예, 그려보았습니다. 턱, 턱이 조금 더, 이 부분이 조금 더 커도 괜찮았을 것 같아. 운동을 하시면서 목이 좀 이렇게 두꺼워지셨지.
이런 식으로 해서 라운드로 해서, 자, 그리고 항상 종국이 형님은 항상 이제 긍정적으로, 긍정적으로 이제 사시는 것 같아. 그래서 엄지 최고, 최고란 포즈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김종국이 형님 캐리커처를 완료해 보았습니다. 그럼 여러분 저기 그 보시고 좋아요 하나씩 부탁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